대의원 역할이 많지 않아요. 세 가지밖에 없어요. 단결하고 그다음에 중요한 사항을 결정하고 같이 의견 수렴해서 알려주라. 세 번째는 뭐냐면 대의원이 제일 중요한 거죠. 대의원들끼리 친해져야 돼요. 왜냐하면 출발을 논의할 때는 자기 부서의 의견을 갖고 출발하지만 토론하고 결정할 때는 3천 조합원의 이익되는 방향으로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생각이 서로 다른데 토론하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해 많이 되지요, 그냥. 아, 저럴 수 있구나. 아, 저럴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돼요? 아니면 저거 왜 저렇게 얘기했지? 근데 서로 친해지면 그 사람이 나하고 생각이 다를 때, 아, 저 사람, 아, 이래서 이유가 있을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친해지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친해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토론을 같이 하고 결정을 같이 하고 우리가 한 몸도 아니고 같이 움직이려면 많이 좀 친해져야 된다. 그래서 오늘 처음 대의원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친해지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뭘 자주 해야 돼요? 친해지려면. 밥을 자주 먹고 술을 자주 먹어야 돼요.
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올해 교섭이 임단협이에요. 임금과 단협이 있는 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임금과 단협이 있는 해는 저희가 현장에 이제 요구안도 많이 수렴을 해야 되고, 또 요구안을 준비도 해야 되고, 모든 이런 절차를 진행하려면 최소한 좀 시간이 여유가 많이 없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 많은 숙제들을 풀어가야 되는데, 이런 숙제들을 누구랑 같이 푸냐면 여러 대의원들하고 같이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노동조합이 있고 현장 간부와 대의원, 그 다음에 조합원들이 하나의 끈처럼 연결돼가지고 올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실타래 풀듯이 풀어봤으면 해요. 그리고 우리 대의원들도 2년차 대의원도 있고 1년차 대의원이 있잖아요. 또 우리 2년차 대의원이 또 그런 것들을 또 우리 1년차 대의원 잘 알려주시고 끌어주시고, 또 1년차 대의원은 제가 얘기했듯이 노동조합 중심으로 간부 대의원, 조합원 이렇게 좀 뭉쳐가지고 스타트를.